금방 끝날 거야.
간사한 녀석들. 공파!
추가 서비스야.
산맥, 경맥 찾기, 락혈!
밥은 밥은 차! 얼마든지 덤벼! 소용. 예! 밥은 차!
차! 하! 절명해라!
아직 안 끝났어.
전율역행! 울혈!
차! 절대 실망하게 하지 않아. 저리 비켜.
차! 하! 신골혈! 백회혈! 인중! 장문혈!
잿가루가 얼마나 뜨거울 수 있을지 한번 시험해볼까? 네 놈들을 빨리 처리해야겠. 이 옷이 확실히 더 무섭긴 하네. 얼마든지 덤벼! 녀석에게 증명해 보이겠어. 밥은 먹고 다니냐? 교체하자.
재밌게 놀아볼까?
이 공격을 알아보려나? 하하!
거친 혼 배기! 더 싸우려고?
야, 모처럼의 기회니 즐겁게 해줄래?
운규산 요리사의 특별 술법을 받아라! 공파!
추가 서비스야.
산맥, 경맥 찾기, 락혈!
지금이야! 얼마? 밥은 절대 실망하게 하지 않아. 밥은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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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용! 차! 소용없다.